제주도에는 이 세 가지가 많다고 하죠. 돌, 바람, 여자. 돌, 바람, 여자.
이거 맞아.
이 두 여자의 제주도 브이로그 시작합니다.
누구랑 가느냐에 따라서 두, 두 배의 기쁨이에요.
맞아, 두 배야. 아주 그냥 네 배야.
Sweet little Cherry got her hands in her pockets and she's waiting for a downtown train. Yeah, in the high-heeled boots with the straps hung low and her head hanging down in shame.
왠지 스파이 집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예쁘다. 진짜? 응? 그래. 요거는 나미 큐티클 오일 펜 피치향인가 봐요. 냄새 짱. 맡아보슈. 어떡하남?
참아, 참아.
The wolves all dress up just like sheep and they go and hit the town. And Cherry never sees them, but they're hanging all around.
아, 웃겨.
You'll see, yeah, I'm tempted by the cherry tree. You'll see, yeah, I'm tempted by the cherry tree. Sweet little Cherry got a switchblade Jimmy, come take her down at fourth and Main.
Your electronics during the flight.
Her mind in a haze of better days before her body was an ad campaign. Oh.
지금 아베베 베이커리 가요. 네.
어떡해, 귀여워. 아니, 뭐. 감사합니다. 어때요?
음. 음?
반응이 왜 그러죠? <laughs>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이런 맛이 아니야?
하나만 사길 잘했다.
그치?
<laughs>
여기가
와우. 난리 났어. 응?
일월부터 사월은 오후 여섯 시부터
와!
문어만두 완전 다섯 개.
다섯 개. 공짜로 얻었습니다. 밝아져라. 야. <laughs>
상도 일일구 센터입니다. This stop is.
가자.
바다가 보일랑말랑하는데?
아, 입절막.
좀 이따 카페 가서 몸 좀 녹이고 출발합시다.
좋습니다. 우와. 아니, 너무 예쁜데?
응.
언니 너무 예쁘잖아. 너무 예쁘다.
어, 뭐 마시지? 고민돼.
땅콩 스패너 하나랑 감귤 에이드 하나, 블루베리? 음. 블루베리 그런 물 하나 주세요. 이게 뭐야?
먹어보겠습니다.
응?
음, 음, 땅콩맛 진한데?
아,
아, 진짜 커피가 너무 땡겼어.
응.
바, 바람에 치우쳐.
힘들었지? 하얀 같다.
많이 예쁘다 라는 뜻을 가진 제주 방언이래.
음. 짱순이, 짱순아, 짱순아.
뚜꾸쳐라 뚜?
뭐라고요?
뚱이가 막 비 엄청 쏟아지니까 뚜꾸쳐라 뚜?
응.
이랬나?
진짜? <laughs> 너무 귀여운데? 뚱이 내 스타일인데? 발 감싼 거 봐, 꼬리로.
기쁜 일 좀 생겨도 되지 뭐. 봐요. 강철 부대 나오지?
아, 진짜네요.
어, 대박.
경찰부대 중에 유디티가 제일 좋았어요.
아, 그래요?
네. 와, 진짜 좋다. 이거 우리 이쪽에서도 자고, 이거 뭐 화장실?
어, 어머, 화장실 왜 이래?
<laughs> 거의 금으로 휘황찬란한데? 아, 너무 따뜻해. 따뜻해서 좋아. 언니 너무 이뻐. <laughs> 저쪽 방도 가보자. 우와, 이거 뭐야? 아, 줄이자, 조금. 와, 수건 짱 많아. 와우. 여기도? 와, 침대 여기도 있네? 어, 이십칠 도 괜찮다. 어, 여기도 있네? 괜찮을 것 같아. 응.
음. 음. 음? 근데 전복
맛이 잘 안 난다. 탈락 아니다.
탈락이야. <laughs>
<laughs> 근데 그렇다 했었어.
그냥 소소한 김밥 느낌?
음, 먹을만하다. 보여드린 거 맞지? 그냥.
음.
맛있어? 맛있다, 만두.
응. 피가 얇아서 좋아.
응.
네. 오, 오, 딱딱해.
알겠습니다. 음.
음.
맛있어?
단맛이 나. 와, 이거 꼭 드셔야 돼요. 이거 아시겠죠? 꼭 드세요.
와, 진짜 맛있다.
오, 새우 요놈 봐라. 해보겠습니다. 맛있겠다. 진짜 맛있어요. 음.
여러분, 크림이 진짜 대박이에요.
양이 미쳤어요. 오, 이걸로 할게요.
음, 음,
음.
맛있다. 엄청 안 달다.
음.
많이 안 달아서 좋아.
음.
고소해.
아니, 왜 이렇게 짠득해?
응. 통과. 내일 몇 시에 일어나지?
아니.
난 여섯 시.
네? 여행 오신 거 맞으세요? 저기요. <laughs> 와, 여섯 시에 일어나다니.
씻고, 화장하고.
대단한데?
Sweet little Cherry got her hands in her pockets and she's waiting for a downtown train. Yeah, in the high heel boots with the straps hung low and her head hanging down in sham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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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The wolves all dress up just like sheep and they go and hit the town.